안녕하세요. 청강티비의 김인숙입니다. 숨바꼭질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어린 시절 친구들과 숨바꼭질을 해본 적이 다 있죠. 단어의 어원은 숨다와 바꾸다의 의미가 합쳐진 것으로 꼭질은 꼭 붙잡는다는 뜻에서 나온 말로 누군가는 숨고 역할을 바꾸며 꼭 찾아내는 놀이라는 뜻이죠. 오늘 소개할 숨바꼭질은 일본의 작가 아사다 지로의 단편입니다. 히데오는 한순간도 그 기억으로부터 벗어난 적이 없다. 마흔다섯 살이 된 지금 그것은 삼십오 년도 더 지난 사건이 되었다. 동네 친구들 중에 조지라는 혼혈아가 있었다. 아버지는 다테가와 기지에 근무하는 미군이었고 어머니는 일본인. 하얀 얼굴의 금발 소년. 어른들은 조지와는 놀지 말라고 주의를 주었다. 조지는 매일 써먹지도 못할 글러브와 배트를 가지고 단풍나무 산으로 왔다. 빛이 내리쬐는 돌 위에 앉아 히데오 무리들이 야구하는 모습을 부러운 듯 바라보다 우연한 기회에 그들의 무리에 끼어들게 되었다. 여보 히데짱! 아내가 흔들어 깨워서야 히데오는 잠들자마자 꾼 악몽에서 깨어났다. 제발 좀 그만해요. 내가 잠꼬대 했어? 조지라고 이름을 불렀어. 에이, 기분 나빠. 역시 그랬다. 아내 유미코는 소꿉친구였다. 조지와 그 사건에 대해 아내는 전부 알고 있는 공범이다. 이제 와서 도대체 어쩌자는 거예요? 두 사람 사이에 조지의 이야기는 금기였다. 히데오는 외국어 대학을 나와 뉴욕 상사의 지점에 근무하고 친구 다케시는 슈퍼마켓을 운영하며 셋이 같은 마을에 살았다. 그들에겐 눈을 감으면 말끔하게 감추어진 애증의 기억으로 소년 시절의 악몽이 되살아났다. 결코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이었다. 조지는 아버지와 경마장에 가서 얻었다면서 나가시마 시교의 사인볼을 가지고 왔다. 모든 아이들에게 눈이 돌아갈 정도의 보물이었다. 특히 그 선수의 열광적인 팬이었던 다케시가 그 볼로 야구를 하자고 하니 조지는 떨떠름하게 겨우 동의했다.
그러다 히데오가 쳐올린 파울 플라이로 그 공은 마구 쌓여있던 돌더미 속 어딘가로 사라져버렸다. 다음날 히데오는 다케시네 집에 갔다가 그 사인볼을 발견했다. 점원이 생일 선물로 준 것이라고 우겼지만 거짓말이었다. 다음 날도 조지는 돌더미를 헤치며 공을 찾고 있었다. 히데오는 자기보다 키와 목소리가 큰 다케시가 두려웠다. 히데오는 증거가 없다는 핑계로 자기 자신의 양심을 타일렀을 뿐 볼의 소재에 대해 조지에게 이야기한 기억은 없다. 며칠 후 내 사인볼을 가져간 게 다케시 너지? 강자에게 대항하듯 조지의 가냘픈 등이 공포로 떨리면서 말했다. 다케시는 까불지 마. 증거 있어? 돌려줘. 소중한 물건이니까. 당황하여 막다른 곳에 몰린 다케시가 조지에게 달려들었다. 날리는 흙먼지 속에서 정의가 맥없이 짓밟히는 꼴을 히데오는 말없이 지켜보고 있었다. 이 새끼 더러운 양색시 자식인 주제에. 심한 욕설을 듣는 순간 조지는 저항할 힘을 잃었다. 사과해. 날 도둑놈 취급한 것. 무릎 꿇고 빨리 빌어. 조지가 흰 얼굴을 땅바닥에 비벼대며 용서를 비는 모습은 너무도 참혹했다. 다케시는 아내와 사이에 아이가 없었다. 술집에서 러시아 여자를 만나 혼혈아를 낳았다. 아내는 이혼도 안 해주고 아이를 호적에 올릴 수도 없다며 친정으로 가버렸다. 히데오, 내가 도대체 무슨 업보로 이렇게 힘들게 사는지 쭉 생각해 봤어. 내 여자, 아이 엄마 말인데 금발에 흰 피부를 가진 러시아 여자야. 눈도 구슬처럼 새파랗고 아이도 금발에 푸른 눈을 하고 있지. 하지만 난 그 일을 잊을 수가 없네. 삼십여 년이나 지났는데 이제 와서 업보니 저주니 하는 생각 하고 싶지는 않아. 그렇지만 정말 한순간도 조지를 잊은 적이 없어. 엉겹거리에 맞장구를 치르던 히데오는 멈칫 숨을 삼키고 천천히 말했다. 우연이겠지. 뭘 그렇게까지 생각해? 아니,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잘 맞아떨어져. 생각해봐. 매춘부의 자식이잖아.
단풍나무산 공터를 둘러싼 숲에 매미가 울고 있었다. 조지가 가져온 미군 수통의 물을 돌려가며 마시다 넷은 숨바꼭질을 했고 조지가 술래가 되었다. 저녁 무렵까지 계속된 숨바꼭질은 놀이의 이름을 빌려 약자를 괴롭히는 것이었다. 이제 다 숨었어? 아직도? 다케시와 히데오는 조지를 골탕 먹이려고 술책을 쓰고 있었다. 숨었지? 아직이야. 세 사람은 목소리를 합쳐 소리쳤다. 숨을 곳을 찾아 뛰어가려는 유미코와 히데오의 손을 다케시가 잡아 끌었다. 우리 집으로 가버리자. 셋은 그칠 줄 모르고 숨은 이를 외쳐대는 조지를 공터에 내버려두고 단풍나무 산을 내려왔다. 모두들 아직이야 하고 소리치면서 그날 저녁 조지는 행방불명이 되었다. 업보인지 저주인지는 알 수 없었으나 그 사건이 자신들의 원죄인 것은 틀림없었다. 셋은 단풍나무 산에 올라 힘껏 소리쳤다. 숨었다. 이런 일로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을까? 아내의 눈물을 본 것은 처음이었다. 다케시도 어린아이처럼 울기 시작했다. 그들은 다시 한번 다 숨었다 하고 함께 소리 높여 외쳤다. 성경의 골로새서에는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고르게 함같이 하라. 혼자 살고 있는 할머니와 성공하지 못한 예술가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하하, 둘 다 영감이 없다는 것입니다. 항상 말은 짧게 핵심만 전하는 연습을 해볼까요? 감사합니다.